사회공헌, 행복의 가치를 유통하다. 행복이라는 가치의 전달, 당신의 사회공헌 활동이 끝난 후에 수혜자는 사회공헌의 가치 전달의 주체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으로 저희의 이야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당신이 사회공헌에 대해 항상 믿고 있는 것. 사회공헌, 이 정도면 된다? 사회공헌, 이렇게 하면 된다? 수혜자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진행되고 있는 사회공헌. 정부, 언론, 경쟁사. 누구의 목소리를 듣고 있는 것입니까? 누구의 목소리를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까? 담당자도 공감하지 못하는 사회공헌, 담당자도 설명하지 못하는 사회공헌. 사회공헌을 통해 가치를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사회공헌을 통해 가치를 공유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잘 전달했다고 믿어왔던 사회공헌은 거짓에 불과합니다. 진정으로 전달해야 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진정으로 전달받아야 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무작정 사회공헌을 함으로써 얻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회공헌? 기업의 사회적 책임? 공유가치 창출? 공감되지 않은 가치는 공유될 수 없습니다. 더 나은 사진을 찍기 위해 사회공헌을 하는 것입니까? 더 나은 사회공헌을 위해 사진을 찍고 있는 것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 이상 진심이 통하지 않는 가치는 전달될 수 없습니다. 사회공헌, 담당자부터 주는 행복과 받는 행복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느껴야 합니다. 당신이 차마 전달하지 못한 것, 당신이 느끼지 못해 차마 전달하지 못한 것. 내가 가치를 느껴야 가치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행복을 느껴야 행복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전달된 행복이라는 가치, 공감이 포함된 행복이라는 가치의 전달은 사회공헌의 수혜자도 사회공헌의 주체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나의 진심으로부터 시작된 사회공헌, 또 다른 행복의 가치를 낳는 힘이 될 것입니다. 사회공헌의 가치순환, 여러분부터 시작해 주십시오. 사회공헌, 행복의 가치를 유통하다. 감사합니다.